어, 저 같은 경우는 일본에 이미 살고 있었기 때문에 청해 같은 경우에는 자신이 있었지만 기본 문법에 대한 지식 그리고 어휘 쪽으로는 굉장히 약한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삼 번은 단어.
그래서 유하다요 강의에서 알려주는 핵심 단어가 굉장히 도움이 되었고, 그리고 뭐 다른 책을 산다기보다는 여기 기본 강의 교재에 있는 핵심 단어만은 꼭 외우자라는 마음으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강의에서 굉장히 외우기 쉽게 그리고 헷갈리는, 음, 헷갈리기 쉬운 단어들도 같이 알려주셨기 때문에, 설명을 해주시기 때문에 어, 그런 강의 방식이 아주 효율적으로 느껴졌어요.
파악해야 한다라는 수어는 알고 갈 거예요. 먼저 네, 그 다음 하겠습니다. 건데요. 私は旅行に行くときは 라고 합니다. 나는 여행을 갈 때는 계획하기를 갈 계획으로 行くタイプ다, 가는 타입이다 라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 어떤 계획이에요? 우리 앞으로 가야 하니까 아, 이거 주어를 찾는 문제다라는 걸 여러분 알 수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해외에서 듣기 때문에 어, 스트리밍이 잘 되는지도 중요한 요소인데, 음, 아직까지는 엄청 잘 재생이 되고 끊김없이 잘 재생되기 때문에 아주 만족스럽게 공부하고 있습니다.